나는 명예훼손 방어 전문 변호사. 프롤로그 법정에서 재판장님, 피고인의 발언은 공익을 위한 정당한 비판이었습니다. 서울중앙지방법원 417호 법장. 나 한지우 37는 침착하게 변론했다. 15년 경력의 명예훼손 방어 전문 변호사. 이 분야에서 나를 모르는 사람은 없다. 피고인은 해당 기업의 부당 노동 행위를 폭로했을 뿐입니다. 이는 헌법이 보장하는 표현의 자유이자 노동자의 정당한 권리 행사입니다. 원고 측 변호사 5명이 긴장한 표정으로 나를 쳐다봤다. 대형 로펌 소속들이었다. 설령 일부 표현이 과격했다 하더라도 그것이 공익 목적이었고 진실에 부합하는 이상 위법성이 조각됩니다. 판사가 고개를 끄덕였다.
피고인 무죄.
법정을 나서며 의뢰인인 노동자가 내 손을 잡고 울었다.
변호사님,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범죄자가 될 뻔했어요.
나는 그의 어깨를 토닥였다. 또 한 명의 목소리를 지켜냈다. 하지만 이 싸움은 끝이 없다. 일장 방어 전문가의 탄생. 15년 전 나는 이상주의로 가득 찬 신입 변호사였다. 저는 표현의 자유를 지키고 싶습니다. 억울하게 고소당한 사람들을 돕고 싶어요. 로펌 면접에서 당당하게 말했다. 면접관들은 피식 웃었다.
한 변호사님, 돈은 명예훼손 고소하는 쪽에 있어요. 고소당한 사람들은 돈이 없어서 변호사도 제대로 못 구하죠.
하지만 나는 포기하지 않았다. 작은 법률사무소에 들어가 명예훼손 방어 사건들을 맡기 시작했다. 첫 의뢰인은 블로그에 식당 후기를 솔직하게 쓴 20대 여성이었다.
불친절하고 비위생적이라고 썼더니 식당 주인이 저를 5천만 원에 고소했어요. 저는 그냥 제 경험을 쓴 것뿐인데.
그녀는 벌벌 떨고 있었다. 변호사 선임비도 없어서 국선 변호인을 신청하려던 참이었다. 제가 맡겠습니다. 착수금은 걱정 마세요. 나는 사건을 분석했다. 그녀가 쓴 내용은 대부분 사실이었고 주관적 평가는 정당한 비판의 범위 내였다. 재판에서 나는 표현의 자유, 소비자 권리, 공익적 목적을 논리적으로 전개했다.
무죄.
그날 이후 나는 명예훼손 방어 전문가가 되기로 결심했다. 2장 소송폭탄의 시대.
한 변호사님, 제발 도와주세요.
사무실 문을 열고 들어온 30대 남성은 패닉 상태였다.
저는 회사 내부 고발자입니다. 횡령과 배임을 신고했더니 오히려 회사가 저를 명예훼손으로 고소했어요. 3억 원 손해배상에 형사고소까지.
나는 서류를 받아들었다. 전형적인 역고소 사례였다. 피해자나 고발자가 진실을 말했더니 오히려 가해자나 기업이 명예훼손으로 맞고소하는 것. 증거는 있나요?
네, 회계 장부 사본이랑 녹취록 다 있습니다.
좋아요. 걱정 마세요. 진실을 말한 사람이 처벌받는 일은 없게 하겠습니다.
나는 즉시 대응 전략을 짰다. 첫째, 내부 고발의 정당성 입증. 둘째, 공익 목적 강조. 셋째, 진실성 또는 진실이라고 믿을 만한 상당한 이유 증명. 재판은 1년 넘게 이어졌다. 상대는 대형 로펌에서 변호사 3명을 투입했다. 하지만 나는 물러서지 않았다. 재판장님, 내부 고발자를 보호하는 것은 국가의 의무입니다. 진실을 말한 시민을 범죄자로 만들어서는 안 됩니다. 최종 선고.
피고인 무죄.
의뢰인이 법정에서 주저앉아 울었다.
제가 이겼어요.
네. 당신은 잘못한 게 없어요? 3장 권력의 무기. 어느 날 긴급 전화가 걸려왔다.
한 변호사님, 제가 대학 교수인데요. 성희롱 가해자를 신고했더니 오히려 저를 명예훼손으로 고소했습니다.
40대 여교수였다. 그녀는 학과 교수의 지속적인 성희롱을 대학과 언론에 폭로했다.
증거는 확실합니다. 녹음도 있고 증인도 있어요. 그런데 그 교수가 허위 사실로 명예를 훼손당했다며 저를 고소하고 학교에 제 파면을 요구했어요.
나는 자료를 검토했다. 가해 교수는 유명한 법대 교수였고 변호사 자격증도 있었다. 그는 스스로를 변호하며 공격적으로 나왔다.
한 변호사, 이거 이길 수 있어요?
이겨야죠. 이건 전형적인 SLAPP 소송입니다.
SLAPP?
Strategic Lawsuit Against Public Participation. 공익적 발언을 막기 위한 전략적 소송이에요. 미국에서는 이런 소송을 막는 법까지 있습니다. 나는 적극적으로 맞섰다. 법정에서 가해 교수는 능숙하게 자신을 변호했다.
재판장님, 원고인 저는 이런 허위 폭로로 30년 쌓은 명예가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이는 명백한 범죄입니다.
내 차례가 왔다. 재판장님, 피고인은 성희롱 피해자입니다. 그녀가 진실을 말한 것이 범죄라면 이 사회에서 누가 감히 목소리를 낼 수 있겠습니까? 나는 녹음 파일을 제출했다. 노골적인 성희롱 발언들이 법정에 울려 퍼졌다. 이것이 증거입니다. 피고인은 거짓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판사의 표정이 굳었다. 3개월 후
피고인 무죄. 또한 원고의 민사손해배상 청구도 기각한다.
여교수가 법정에서 울먹였다.
변호사님, 제가 미치는 줄 알았어요. 피해자인 제가 범죄자 취급받으니까.
이제 끝났어요? 당신은 용감했어요? 사장 돈 vs 신념. 내 명성이 높아지자 역설적이게도 고소하는 쪽에서 제안이 들어오기 시작했다.
한 변호사님, 저희 쪽에서 일해주시면 안 될까요?
한 대기업 법무팀장이었다.
저희 회사를 비방하는 SNS 계정들이 있습니다. 이들을 명예훼손으로 고소하려고 하는데 한 변호사님이 워낙 유명하셔서
죄송하지만 저는 방어만 합니다.
수임료를 파격적으로 드리겠습니다. 건당 1억 어떻습니까?
1억. 그 돈이면 몇 년은 편하게 살 수 있었다. 정중히 거절하겠습니다.
이해가 안 되는군요. 변호사가 돈을 거절한다니.
저는 목소리를 지키는 변호사입니다. 목소리를 막는 일은 하지 않습니다. 팀장은 코웃음을 치며 나갔다. 동료 변호사들은 나를 이해하지 못했다.
미쳤냐? 1억을 거절해?
나는 잠이 더 중요해.
변호사가 너무 이상주의적이면 굶어 죽어.
그럼 굶어 죽겠지.
뭐?
하지만 나는 굶어 죽지 않았다. 오히려 의뢰인은 더 늘어났다. 5장 인터넷 시대의 전쟁.
한 변호사님, 저 YOUTUBER인데요. 대기업 제품 리뷰 영상 올렸다가 고소당했습니다.
20대 청년이었다. 그는 한 전자제품의 결함을 지적하는 영상을 올렸고 해당 기업이 5천만 원 손해배상 소송을 걸었다.
제가 실험한 건 다 사실이에요. 거짓말 하나도 안 했는데.
알아요? 이게 요즘 트렌드예요. 기업들이 부정적 리뷰를 막기 위해 명예훼손을 무기로 쓰는 거죠. 나는 그의 영상을 꼼꼼히 분석했다. 모든 내용이 실험과 팩트에 기반했다. 법정에서 기업 측 변호사가 공격했다.
피고인의 영상은 악의적이고 과장되었으며 우리 회사의 명예를 심각하게 훼손했습니다.
내가 반박했다. 재판장님, 소비자의 정직한 평가를 명예훼손으로 막는다면 이 사회에 신뢰할 수 있는 정보가 남아있겠습니까? 기업의 명예보다 소비자의 알 권리가 우선입니다. 나는 피고인이 진행한 모든 실험 과정을 상세히 제출했다. 과학적이고 객관적이었다.
피고인 무죄. 원고의 손해배상 청구도 기각한다.
유튜버는 눈물을 흘리며 감사 인사를 했다.
저 이 영상 지우려고 했어요. 무서워서. 근데 변호사님 덕분에.
지우지 마세요. 당신의 영상은 많은 소비자를 도왔어요. 6장 시스템과의 싸움. 사건을 거듭할수록 나는 깨달았다. 명예훼손법 자체가 문제였다. 한국의 명예훼손법은 세계에서 가장 엄격한 축에 속했다. 심지어 진실을 말해도 명예훼손이 성립할 수 있었다. 공익 목적이 아니면 사실이라도 명예훼손. 이 조항 때문에 얼마나 많은 피해자들이 침묵을 강요당했는가? 나는 심포지엄에서 발제했다. 명예훼손법은 권력의 방패가 되고 있습니다. 내부 고발자, 피해자, 언론인, 시민들이 진실을 말했다는 이유로 고소당하고 있습니다. 표현의 자유는 민주주의의 근간입니다. 우리는 이 법을 개정해야 합니다. 박수도 있었지만 야유도 있었다.
위상주의자. 명예훼손 피해자들은 어떡하라고?
나는 반박했다. 진짜 명예훼손 피해자는 보호받아야 합니다.
하지만 지금은 이 법이 역으로 악용되고 있어요. 우리는 균형을 찾아야 합니다. 7장 진짜 승리. 그날 밤 나는 사무실에 혼자 앉아 있었다. 15년간 수백 건의 사건을 맡았다. 승소율은 78%. 하지만 숫자가 중요한 게 아니었다. 내가 지켜낸 것은 사람들의 목소리였다. 말할 권리, 진실을 말할 자유, 피해를 폭로할 용기. 문득 첫 의뢰인이었던 그 20대 여성이 떠올랐다. 식당 후기를 썼다가 고소당한. 나는 그녀에게서 메시지를 받은 적이 있었다.
변호사님 덕분에 제가 다시 글을 쓸 수 있게 됐어요. 이제는 무섭지 않아요. 감사합니다.
그게 내가 받는 가장 큰 보수였다. 에필로그 끝나지 않는 싸움.
한 변호사님, 또 새 사건입니다.
조수가 서류를 가져왔다.
이번엔 환경운동가가 기업을 비판했다가 명예훼손 고소당했습니다.
나는 서류를 받아들고 미소 지었다. 좋아. 시작하자. 명예훼손법이 존재하는 한 그것을 방패 삼아 진실을 막으려는 이들도 존재할 것이다. 그리고 그들에 맞서 싸우는 변호사도 필요하다. 나는 그 변호사다. 15년 전 이상주의자였던 신입 변호사. 그가 꿈꿨던 모습 그대로 나는 오늘도 법정에 선다. 누군가의 목소리를 지키기 위해. THEND. 표현의 자유는 공짜가 아니다. 누군가는 그것을 지켜야 한다.